이쪽 한번 쳐보세요. 예. 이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포핸드하고 백핸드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포핸드는 보세요. 포핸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치세요. 그죠? 근데 백핸드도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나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예. 포핸드하고 백핸드하고 똑같은 원리로 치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내가 힘을 줘가지고 멀리 나간다고 해서 이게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임팩트를 주는 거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볼이 멀리 안 나가도 돼요. 내가 부드러운 동작에서 임팩트 이 정도만 가볍게, 예, 세게 치지 말고 내가 스윙을 하면서 볼이 지나가는 위치에 스윙만 해준다고 되는데 보는 거를 내가 억지로 해가지고 힘을 쳐가지고 때리시려고 하시죠. 스윙을 더 앞으로 부드럽게 빼시면서 맞히시는 거에 하나, 둘, 셋. 그렇죠. 지금도 잘 맞으셨는데 더 약하게 하셔도 돼요. 더 약하게. 이 정도까지만 떨어지게. 앞에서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죠. 지금 소리가 나야 돼요. 내가 멀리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맞는 임팩트가 중요한 거예요. 임팩트가. 그렇죠. 하나, 더. 하나, 하나. 포핸드도 강하게 멀리 하시, 힘을 뺐다가 맞는 순간에 똑같아요. 힘 거인에 힘 빠져주셔야 돼요. 네. 힘 빼고 있다가 나오는 동작에서 임팩트만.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핸드 하는
네, 나이스. 잘 맞았어요, 지금. 보세요. 스윙을 크게 하라는, 스윙을 크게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끌어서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스윙을 이 정도에 끝나거든요. 피니싱을 이 정도 해주시라는 거예요. 임팩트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힘 빼면서 풀면서 스윙이 나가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 나가셔야 돼요. 여기서 끝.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뺐다가, 그렇죠. 하나, 둘, 셋, 좋아요. 둘, 볼이 지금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저기 끝에까지 생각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끝까지 내가 멀리 치려고 하니까 힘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저기는 무시를 하시고 여기서만 끝이에요. 끝. 여기 임팩트가 힘이 더 빼시고 봐보세요. 빼보세요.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데 중요한 건 이 힘이 있으세요. 건드기만 하는 거잖아요. 건드기 세게 치고 싶다. 여기 힘이 들어가시니까 그렇죠. 예. 근데 힘은 들어가는데 이게 스윙 거거든요. 배드민턴. 한 줄만 더 쳐볼게요. 하나, 둘, 좋아요. 잘 되셨는데. 힘이 들어가니까 스윙 속도, 순간적 속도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세게 때린다고 해서 멀리 나가는 게 아니라 가볍고 힘을 빨리 나가셔야 돼요, 스윙. 그러니까, 예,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을 짧게 할 필요는 없고, 밀어주는데 임팩트 맞는 거에만 신경 써주시고, 그리고 볼을 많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윙도 많이 치셔야 돼요. 평상시에 나와가지고, 예, 이 정도만 스윙 해보세요.
스윙 연습을.
저하고 똑같이. 예. 그대로 바로. 예. 저하고 똑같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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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약하게, 더 약하게, 더 약하게, 더 약하게. 예. 없어요? 이 정도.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그렇죠. 이렇게. 아. 하나, 둘.
스윙 속도만 나오면
그러니까 나가요. 그냥. 임팩트만 잘 맞추면. 자, 여기만 맞는 엄지하고 임팩트 손목에만 힘을 주시는 거고, 여기는 똑같은 스윙이에요. 똑같은 스윙. 힘 빼시고, 이 정도. 그냥 걷기만 해도 중간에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분리되는 게 아니라 힘은 똑같이 주는데 이 악력으로 주는 거예요. 이 정도 느낌으로. 더 부드럽게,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스윙 속, 그렇죠. 네. 스윙을 하루에 많이 하면 할수록 좋거든요. 정하셔가지고 계속 해보세요. 그리고 볼이 이제 게임 하실 때 볼이 오는 거를 내가 치는 게 아니라 볼이 오잖아요. 그냥 그 위치에서 제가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지금 이 스윙을.
보통 이쪽 스매싱 치고 보통 이거 돌리면 백으로 밀리니까 세게 치기 시작하면 벌써 출발하면서부터 힘이 들어가니까
빨리 들어가.
예, 감사합니다.